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일석이조 점자 우리말 퀴즈. 자, 이번 주에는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는 그 문제를 통해서 맞춤법도 익히고 그리고 점자도 한번 알아보는 그러한 일석이조 이 시간. 자, 이번 주에는 어떤 문제인지 2번 열어주십시오. 자, 먼저 이 문제가 3개 나가는데, 자, 힌트를 먼저 볼까요? 자, 1번 정답의 첫 번째 음절이 2번 정답의 셋째 음절과 같은 글자다. 그리고 세 번째 정답의 첫 번째 음절이 1번 정답의 둘째 음절과 같은 글자이다 라는 것이 힌트입니다. 자, 그러면 세 문제 어떤 문제인지 먼저 문제부터 볼까요? 자, 1번 명사인데 세 음절짜리죠. 자, 기차에서 승객이나 짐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든 칸이다. 예, 뭐 짐도 실을 수 있고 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칸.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자, 예문 볼까요? 내가 처음 그를 만난 것은 서울행 땡땡땡에서였다. 뭘까요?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2번 문제. 이번에도 명사고 3음절짜리인데, 자, 어떤 의미죠? 자, 알이 들어서 배가 부른 이게 배가 이게 불룩 나온 그런 물고기 있죠. 생선. 예, 그걸 말하고, 또 두 번째는 겉보다 속이 알찬 그런 상태. 예, 이런 걸 우리가 흔히 뭐라고 부르죠? 3음절짜리. 자, 4월 초파일 땡땡땡 조기. 이때 아주 배가 불룩한 조기를 무슨 조기라고 그러죠? 자, 3번 문제 확인합시다. 자, 이게 명사고 4음절짜리인데, 자, 소의 양지머리뼈의 한복판에 붙은, 예, 기름진 고기입니다. 아, 이거 빛이 희고 단단한데, 이거 갈비집 이런 데서 아주, 예, 술안주로는 제격인 그러한, 자, 이걸 뭐라고 얘기할까? 읽기만 해도 군침이 흐릅니다. 자, 네 글자짜리 답 찾으셨나요? 자, 그럼 하나하나 답을 확인합시다. 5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기차에서 승객이나 짐, 주로 이제 승객이 타는 곳이죠. 그죠? 이걸 뭐라고 그럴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예, 기차간입니다. 기차간. 자, 우리가 발음은 기차간이라고 하지만은 표기는 시옷 없습니다. 그냥 기차간이죠.
자, 요거 잘 하셔야 되죠. 자, 발음 기차간인데 왜 시옷이 안 들어가죠? 네, 한자와 한자 사이에는 사이시옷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단 6개를 제외하고. 6개가 뭐죠? 네, 곳간, 착간, 택간, 그 다음에 숫자, 횟수, 셋방. 요 6개를 제외하고는 한자 사이에는 사이시옷이 안 들어가는데, 아니 근데 착간에는 들어가는데 그러면 기차간에는 왜 안 들어가나요? 예, 착간에는 차 플러스 간이죠. 요때는 사이시옷이 들어가는 거를 예외적으로 인정하지만 기차 플러스 간, 자 여러분 차 플러스 간과 기차 플러스 간은 다릅니다. 그래서 기차간 할 때는 사이시옷을 넣지 않는다는 거, 이런 것들도 맞춤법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한번 확인합시다. 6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 알이 들어서 이 배가 부른 생선, 예, 이걸 뭐라고 그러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알배기죠. 알배기. 예, 알이 통통하게 들어가 있는 생선, 물고기, 이걸 예, 알배기입니다. 이것도 알박이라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알배기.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온 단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배기. 예, 점자로도 잘 익히셨죠? 그 다음 3번 문제 확인합시다. 자, 이번엔 사음절짜리인데, 자, 소의 양지머리뼈 한복판에 붙은 아주 기름진 고기. 아, 이거 많이 이거 저기 얘기하죠. 냄새 맡아도 예, 아주 맛입니다. 답 찾으셨죠? 열어주시죠. 네, 바로 차돌박이죠. 예, 이것도 우리가 흔히 차돌배기 그러지만 차돌배기가 아니라 차돌박이. 예, 차돌처럼 한 복판에 박혀 있다고 해서 차돌박이죠. 오이 속에 그 양념인 소를 박아 넣기 때문에 오이소박이라고 하듯이, 그렇죠. 자, 그럼 요번에는 이 세 개 정답 중에서 차돌박이를 한번 점자로 확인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차돌박이. 자, 우선 자, 여러분들 나다마바자 카타파 요 9개는 약자가 있죠. 예, 약자가 있어요. 첫 소리만 써도 약자가 되는데 이 라차, 라와 차는 약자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거 1, 2, 6을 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차 할 때는 첫 소리 자음, 예, 분홍색 치읓 찾으셨죠? 모음에서 아, 파란색 아, 그러면 차가 됩니다. 차. 그렇죠? 그 다음에 돌, 자, 첫 소리 자음 분홍색 디귿 찾으셨죠? 그 다음에 모음 파란색 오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받침 녹색 리을, 그럼 차돌 됐죠. 그 다음에 박, 자, 약자에서, 자, 보라색의 약자에서 바자 약자 찾으십시다. 바 약자 있죠? 그 다음에 받침 녹색 기역, 그러면 차돌 박.
그 다음에 이인데, 자, 우리 묵자에서는 첫소리 자음 이응을 쓰지만은 점자에서는 첫소리 자음 이응을 표기하지 않죠. 점자에서. 그러면 그냥 모음 이를 씁니다. 그래서 모음 파란색 이. 그래서 차돌 박 이가 되죠. 자, 그럼 9번 슬라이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9번 슬라이드 열어주죠. 자, 여기서 제가 앞에 강조한 거 있죠? 약자에서는, 점자에서는 약자 표기를 우선으로 한다. 약자가 있을 때는 약자를 먼저 써줘라. 그래서 차돌 박 이 할 때 박, 바, 비읍, 아, 기역 이렇게 안 쓰고 약자에서 바약자가 있을 때는 바약자에다가 기역을 써줬죠. 그리고 차돌 박 이 할 때 첫소리 자음 이응은 점자에서는 표기하지 않죠. 그냥 모음 이만 쓰면 이가 완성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문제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